16일 이상화의 소속사 본부이엔티는 본인에게 확인 결과 결혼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다. 관계자는 YTN star에 교제 중인 상황에서 서로의 부모에게 자연스럽게 인사를 한 것 같다라며 결혼설의 부담을 느끼고 있다라고 덧붙였다. 강남 측 또한 부모님께 서로 인사 정도는 했을 뿐이라며 결혼을 언급할 단계는 아니다라고 설명했다. 앞서 한 매체는 이상화와 강남 커플의 한 측근 말을 빌려 두 사람이 올해 안에 결혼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다. 연내 결혼의 근거로 양가 부모 인사를 들었다. 최근 두 사람이 각각 자신의 부모에게 정식으로 인사를 드렸다는 것. 두 사람은 지난해 방송된 SBS 정글의 법칙인 라스트 인도양에 함께 출연하면서 가까워졌고 연인으로 발전했다. 소속사 측은 지난 17일 두 사람의 열애를 인정하며 교제한 지 5에서 6개월 됐다고 밝혔다. 이상화는 밴쿠버 동계올림픽 500m와 소치 동계올림픽 500m 금메달 및 각종 국내외 스피드 스케이팅 우승 전력을 갖고 있으며 부상 중에도 한국의 국위선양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한 선수로도 유명하다. 최근 추성훈, 황광희 등이 소속된 본부이엔티와 전속 계약을 맺고 방송인으로서의 활약을 예고한 바 있다. 2011년 힙합 그룹 MIB, M.I.B로 데뷔한 강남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이름을 알렸다. 지난해 태진아 소속사인 진아엔터테인먼트와 손을 잡고 트로트 가수로 변신해 활동하고 있다. 강남 측 관계자는 20일 오전 연애 중인 강남, 이상화가 서로 부모님을 만난 적은 있지만 결혼에 대해 구체적인 이야기를 한 것은 아니다고 전했다. 이어 관계자는 사귀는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양가 부모님을 만난 것이라며 결혼은 아직이라고 설명했다. 앞서 이날 한 매체는 강남과 이상화 측근의 말을 빌려 올해 안에 두 사람이 결혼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다.
이상화와 강남은 지난해 9월 방송된 SBS 정글의 법칙인 라스트 인도양에 함께 출연해 인연을 맺은 뒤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이후 두 사람은 6개월 동안 진지한 만남을 이어온 것으로 전해졌으며 지난 16일 교제를 인정해 공식 커플이 됐다. 열애설 보도 당시 이상화의 소속사 본부엔티는 이상화, 강남의 열애 사실을 공식 인정하며 서로 좋은 감정을 가지고 만나고 있는 사이이므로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란다고 입장을 밝혔다. 아울러 이상화는 지난달 22일 추성훈, 광희 등이 소속된 본부이엔티와 전속 계약을 맺으며 본격적인 방송 활동을 예고한 바 있다.